오늘 말씀 잘 들어봅니다. 보세요. 흑암, 혼돈, 공허가 이 세상에 있어요. 근데 이건 눈에 보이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흑암, 혼돈, 공허의 세계에 빠져서 어, 시달리고 있어요. 눌리고 있어요. 아이들도 어른들도 할머니도 행복하지 않아요. 이 속에서. 마귀가 다스리는 마귀 나라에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길이 뭐냐 하면 하나, 둘, 셋, 빛이 있으라. 길을 열어주셨어요. 이 빛은 햇빛이 아니고 햇빛처럼 표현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이 빛은 생명의 빛, 살리는 빛, 창조의 빛, 하나님의 영광의 빛. 빛이 있으라 하면 흑암, 혼돈, 공허가 싹 떠나고 하나님이 살리는 역사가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 축복해봅니다. 빛이 있으라. 빛 되신 예수님, 지금 빛 비추어 주세요. 아멘. 어, 문제 만날 때마다 그리스도의 빛 비추어 주세요 하면 흑암과 혼돈과 공허가 싹 떠나는 거예요. 그러고 나면 짜잔! 하나님이 처음 하셨던 것처럼 얘는 이쪽으로 좀 나올까? 규현이가 안 보여요. <laughs> 어, 어. 음. 하나님의 창조가 시작돼요. 하나님은요, 살 수 있는 곳을 먼저 만드시고 그 안에 생명을 넣어주셨어요. 하늘을 만드시고 새는 하늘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땅을 만드시고 동물들, 나무, 꽃은 땅에 뿌리를 내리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물을 만드시고 물고기 만들어주셨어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누구에게 주셨냐 하면 하나님 형상인 사람, 남자 사람, 여자 사람, 누구 형상? 하나님 형상. 우리예요, 우리. 우리 하나님 형상이 하나님하고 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믿기만 하면 그게 이루어지고 실현되는 게 축복이에요. 축복해보자. 닮았다, 닮았다.
닮았다, 닮았다.
하나님 닮았다.
닮았다.
하나님 보시기에 very very good.
하나님 보시기에 Very good.
어, 하나님이 진짜 멋지다 했어요. 괜찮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멋지다. 작품이다 하셨어요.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 하면 흑암, 혼돈, 공허가 아담과 하와에게 속삭였어요.
하나님 말씀 듣지 말고 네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하고 어, 거짓말했어요. 그러면 아니야, 하나님 말씀대로 붙잡아야 돼. 흑암 혼돈 공허 저리 가 해야 되는데 사단이 던진 메시지를 툭 언약으로 받았어요. 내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고 내 마음대로 하고 살아볼까? 하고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따먹고 음, 따먹고 빠바바빰 영이 죽어버렸어요. 어, 나무가 땅에서 뿌리 뽑히면 살아있는 거예요? 죽어있는 거예요? 어, 죽은 거예요. 지금은 잎도 파릇파릇하지만 결국은 죽은 거예요. 그것처럼 사람이 영이 죽었단 말은 다 죽은 거예요. 영이 죽은 사람은 하나님하고 이제 소통 통하지 않아요. 내가 주인 되어서 내 한계에 갇혔어요. 그래서 많이 배운 사람은 많이 배운 곳에 꼭 갇히고, 조금 배운 사람은 조금 배운 데 꼭 갇혀서 나도 행복하지 않고 남도 행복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깜깜하지요. 영이 죽어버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생명의 말씀 따라가는 게 아니라 사단이 딱 잡고 질질질질질 끄는 대로 끌려가면서 사단 심부름 하다가 마귀가 주인이니까 마귀 말하고 마귀 짓 하다가 나도 죽이고 남도 죽이다가 나중에 지옥에 퉁 떨어지는 거예요. 그거는 네가 잘못해서 그래 이게 아니에요. 모든 사람이 내가 이 땅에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살다가 지옥으로 툭 떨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지옥으로 툭 떨어지기 전에 오늘도 지옥처럼 살고 내일도 지옥처럼 살고 날마다 하나님 다스림 없이 자기 힘대로 사니까 날마다 힘들고 지옥처럼 사는 거예요. 여기서 빠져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예쁘다고 빠져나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X, 난 돈 많아. 돈 많아도 스스로 여기서 못 빠져나와요. X, 어, 나 무용 잘해 해도 X. 착해도 안 돼요. 돈으로도 안 되고 힘으로도 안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어요. 그게 언약이에요. 약속이에요. 따라해보자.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아멘. 그 여자의 후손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사탄을 꽝꽝꽝 왕의 일을 해주셨고, 죄 운명에 갇힌 거 해방, 죄 없다, 죄인 아니다, 의인이다, 복 있는 사람이다, 제사장 역할 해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길을 몰라서 아무데나 가는 우리에게 천국 가는 길, 하나님 나라 누리는 길을 열어주신 선지자 되셨어요. 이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기만 하면 흑암 혼돈공허 싹 무너가고 하나님 나라 누릴 수 있어요. 같이 합니다. 시작! 예수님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되시죠. 죄와 저주에서 해방 주셨죠. 사탄을 이기신 왕의 왕, 꽝꽝꽝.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예수님이 내 안에. 아멘. 따라합니다. 십자가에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신
다 해결하신 예수님 내 안에
예수님 내 안에 주인 되세요.
주인 되세요.
아멘.
아멘.
어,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 되시는 거는 오늘 할아버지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져가는 튼튼한 절대 주권이라는 열차에 쑥 올라탄 거예요. 그래서 내 힘이 필요 없이 말씀 따라 기도 따라 흐름 따라 가기만 하면 천국처럼 세계복음화 누리다가 천국 가는 거예요. 살아있는 동안에 이제는 이거 기억하라 했어요. 너희 겨우 밥 벌어 먹고 사는 사람 아니고 이삼칠 나라 살리려고 내가 먼저 뽑아낸 전도자들이다. 이거 생각하고 기도하고 말씀 준비하고 훈련되는 거야 하셨어요. 왕 앞에 상대할 자들이라고 약속하셔서 우리는 지도자 규모 갖추어야 돼요. 땅끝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라 하신 약속이 내 거예요. 자, 우리 순종하자. 네. 해보. 이삼칠 나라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살게요.
이삼칠 나라 복음 전하는 전도자로 살게요.
아멘.
아멘.
이렇게 복음 전하고 오늘도 살고 있고 내일도 살고 있고 있다 보면 어느 날 드디어 이제는 다 됐다. 사명 다 했으니까 천국으로 오너라. 눈 깜짝할 사이에 천국 가 있어요. 눈 감았다가 뜨면 천국이에요. 그때까지 그리스도 누리면서 세계복음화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집에서 엄마랑 계속 슬픔에 빠질 때마다, 한계에 빠질 때마다, 내 성격에 빠질 때마다 구원의 길 그리스도 영접하고 누리세요.
아멘.
완전한 축복 주신 하나님께 예배 끝!